참사의 원인으로 조류 충돌 즉 버드 스트라이크 가능성이 거론되는 가운데 대구공항의 조류 충돌 사례가 잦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연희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한국공항공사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 2019년부터 올해 8월까지 대구공항의 조류 충돌은 38건으로 같은 기간 10만 5,800여 편이 운항된 점을 감안하면 2,785편당 한 건꼴입니다. 이는 전국 5대 지방공항 가운데 가장 잦은 수치로 제주의 3배, 김포의 2배에 이르는데 이번 참사처럼 막대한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어 대책이 필요합니다. 한편 사고가 난 무안공항의 활주로 길이가 약 2.8km로 알려진 가운데 대구공항은 이보다 짧은 2,744m, 포항 경주공항은 2,133m이고 대구 경북 신공항은 3.5km 규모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어제 참사가 난 제주항공 여객기와 같은 기종의 여객기가 대구공항과 포항 경주공항에서도 수시로 운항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사고기의 기종은 보잉 737-800으로 대구에서 세부, 제주, 그리고 포항, 제주 등 10개 노선에 하루 50여 편이 운항 중입니다. 특히 지난달 13일 대구공항에서는 이 기종의 제주항공 여객기가 제주로 이륙하기 직전 엔진 이상으로 2시간 넘게 수리를 한 뒤 다시 출발해 승객들을 불안하게 하기도 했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가 영천의 한 저수지에서 수상 태양광 발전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경북도의 발전 사업 허가가 난 상황인데 인근 주민들이 환경오염을 이유로 반발하고 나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김낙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영천 금호읍 원리와 오계리, 호남리 일대 농지에 용수를 공급하는 대성저수지입니다. 올해 6월 농어촌공사가 경상북도로부터 발전사업 허가를 받으면서 3만 6천 제곱미터 수면 위에 2.9메가와트급 태양광 발전 설비가 들어설 계획입니다. 뒤늦게 이 소식이 알려지면서 인근 주민들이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태양광 패널이 물 위에 설치되면 녹조를 비롯한 수질오염에 노출되고 수변 생태계와 자연 경관까지 훼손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자연 풍광이 좋아서 여기에 귀촌을 하게 됐는데 이렇게 주민 설명회도 없이 갑자기 이게 들어선다고 하니까 저희는 경관이 좋아서 들어왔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진짜.
사전에 주민들과 충분한 협의 절차도 없었고 조례상 도로에서 직선거리 300m 이내에 발전시설이 들어설 수 없다고 규정한 허가 기준에도 맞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회관에 어른들 모여놓고 잠깐 그리 하는 것만 기억나고 상세한 내용은 알 수는 없습니다.
네네.
태양광을 하면 좋은지 나쁜지 상세한 그 구두 설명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 사업 주체인 농어촌공사는 수상 태양광 발전 사업은 농업 생산 기반 시설의 유지와 관리 재원 확보를 위한 공익 사업이라며 제약 사항에 대해서는 영천시는 물론 인근 주민들과도 협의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함께 내년 초 공사 시작을 위한 개발 행위 허가 신청을 영천시에 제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불편함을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저희도 개발 행위 허가 하기 전에 주민분들하고 어떻게 접촉을 해서 설득을 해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경북 지역에 운영 중인 수상태양광 발전시설은 7곳, 발전사업 허가를 받았던 13곳 가운데 주민 반대에 부딪혀 10곳이 기한 만료로 허가가 취소되고 영천 지역 3곳에서만 사업이 추진 중입니다. 친환경 에너지로 평가받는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이 곳곳에서 주민 반발과 환경오염 논란에 휘말리고 있습니다. TBC 김낙성입니다.
대구시가 2024년 하반기 재개발 재건축 정비사업 조합 운영 실태를 현장 점검해 14건을 고발 조치했습니다. 대구시는 지난 8월부터 11월까지 북구와 서구, 중구, 수성구 등에서 5곳의 재개발 재건축 조합 정비사업장을 점검해 108건의 지적사항을 적발하고 이 가운데 14건을 고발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점검 결과 회계 처리 분야 지적사항이 가장 많았고 잘못 집행된 금액은 행정지도 또는 환수 조치할 예정입니다. 대구시는 재발 방지를 위해 내년에도 한국부동산원과 협업해 이행점검을 확대 추진할 계획입니다. 경북교육청이 올해 구매한 모듈러 교실 안전성에 대해 전수조사한 결과 문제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조사 결과 경북 9개 지역 14개 학교 모두 신품 자재를 사용했으며 사후 관리도 설치업체가 책임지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모듈러 교실은 시설 부족 문제로 수요가 꾸준히 늘고 있지만 중고품 납품 의혹 등 다양한 우려가 제기돼 왔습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은 오늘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11도를 비롯해 문경 8도, 안동 9도, 포항 12도 등으로